어, 대형주가 나왔습니다. 기아 담으셨네요. 매수가 칠만 구천백오십 원, 비중 사십삼 적으셨고 한 주씩 모아가고 있는데 앞으로 전망은 어떤가요? 하셨습니다. 자, 비중이 사십삼 퍼센트나 되신다는 말씀일까요? 한 주씩 모으고 있다고 하셨는데 마흔세 주를 말씀하시는 건지. 자, 아무튼 이분 말씀 이런 것 같습니다. 조정 시에 내가 매수하려고 하는데 괜찮냐? 이런 말씀 같아요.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은 이제 그만 모으셔도 될 것 같고요. <laughs> 네, 그만 모으셔도 될 것 같고 그냥 가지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어.
일단 칠만 구천백오십 원 수준의 평균 단가라고 하셨는데 어, 사실 저는 기아나 현대 어, 두 기업들 중에서 한 기업만 뽑으라고 하면은 저는 현대 쪽입니다.
음.
어, 현대 쪽인데 그 이유가 현대는 지금 충분히 저평가 구간에 있고 기아 같은 경우는 실적적인 부분들이 조금 저평가냐라는 부분들을 판단하기가 좀 애매하긴 합니다.
음.
실적 대비해가지고 어, 주당 순이익 대비해서 피이알 계산을 해봤을 때는 불과 다섯 배밖에 되지는 않는 상황들이긴 한데 우리가 자산대별로 일주당 순자산이 얼마냐는 것들을 봤을 때는 팔만 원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 기업이 재무적인 부분에서도 저평가 영역이냐 아니면은 뭐 고평가 영역이냐, 물론 이제 낮은 수준에 있는 상황들이긴 합니다만 어, 자산 대비해서도 더 이제 낮, 낮은 정도로 주가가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으니까 어, 이 팔만 원까지 좀 올라와 줄까라는 부분들을 포인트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 주가 자체가 지금은 어, 추가적인 하락들, 뭐 이전에 충당금을 반영을 했다, 뭐 인플레이션 감축범에 피해를 본다, 뭐 이런 얘기들이 뭐 많은 상황들인데 일단은 확실한 거는 저평가이긴 한데 주가가 추후에 반영이 될 것이냐, 약간 좀 개인적으로 좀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물론 이제 현대가 조금 더 모멘텀이 있다라는 것들에서는 우수한 점수를 주고 있는 상황들이지만 기아가 나쁘다라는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이제는 비중을 더 확보를 그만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 비중이 사십삼 퍼센트 수준이다. 사십삼 주냐 사십삼 퍼센트냐는 모르겠지만 사십 퍼센트가 넘어간다라는 것들은 어, 추후에 주가가 좀 떨어진다라는 것들도 어, 리스크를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이 점점 당겨서 쓰고 있는 그런 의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그만 이제 비중을 추가를 하시고 반등이 나올 때까지 좀 기다려보자라는 것들을 설명 좀 드리고 싶은데 자연스럽게도 일단은 어, 구만 원을 돌파를 하면은 팔만 원까지는 좀 올 것 같습니다. 이 팔만 원 부분들이 저항 구간이긴 합니다. 이 돌파를 좀 못하고 있었던 상황에서 떨어졌던 것들이 충당금을 반영을 했던 것들, 영업이익이 칠천억 원 반영을 했는데 또 사 분기, 어, 사 분기 내년에는 또 영업이익이 다시 정상으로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여유롭게, 여유로운 그런 자세를 가지시고 떨어진다고 무작정 계속 비중 추가하시는 거는 더 이상 효력이 없을 것 같아요. 반등이 나오면은 팔만 원 부근에서 비중을 어느 정도 축소를 시키신 다음에 그 다음에 돌파를 하면 남은 비중을 가지고 가는 거고, 떨어지면은 우리가 추가 대응을 해가지고 평균 단가를 좀 더 낮출 수 있도록, 낮출 수 있도록 그렇게 전략을 잡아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으니까요. 팔만 원까지 좀 반등이 나올지 체크를 해보시면서 포인트로 잡고 현명하게 대응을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기아 종목이었는데 전문가께서는 기아보다는 이 현대차를 말씀하셨어요. 자동차 생각하시는 분들은 참고를 하시면 좋겠고 일단 사팔오구님께서는 지금 비중이 많기 때문에 더 모으진 않으셔도 될 것 같다. 오히려 팔만 원 선 저항대에서 비중 축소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아보자라는 말씀입니다.